안녕하세요, 겜돌이입니다. 풀티 질렀고요. 울슈레 그냥 나왔네요. 대충 뭐냐 얘. 요방권 파이파이? 좋은 건가? 빨간정 맷집이 좋고 초데미지? 좋은 건지 모르겠어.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요방권 파이파이. 쓱? 어, 아, 빨적 대안으로 쓸만하다. 한번 볼게요. 음, 초데미지와 초맷집. 음, 헐. 우와! 포노 계정 솔직히 지옥문 절대 못 깨고 있거든요, 요즘? 포노 계정이 지옥문이 진짜 어려운데, 와, 이 친구 있으면은 지옥문이 굉장히 쉬워진대요. 초데미지? 초맷집. 아, 초데미지의 맷집. 와, 대박이다. 네, 여러분. 진짜 대박이네요. 와우. 이야. 여러분, 굉장히 좋습니다. 빨간적 상대로 굉장히 사기인 묘방권 파이파이를 얻었고요. 지옥문이 이거 있으면 굉장히 쉬워진대요. 너무 감사하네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